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하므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큰 부자가 되거나 처덕으로 축제하거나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금전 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하게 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으며 처의 사업이 잘 되거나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재산을 증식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합자하여 돈을 버는 운입니다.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안정된 사업을 하다가 투기업을 할 수 있고 이익이 많고 동분서주하며 부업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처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재정권을 처에게 주면 안 되는 운입니다. 동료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하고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유사할 수 있으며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춤바람이 나거나 외정을 두거나 보험이나 화장품을 팔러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나 재정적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고 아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현금으로 생활을 유지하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무리한 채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세금이 과다하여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아랫사람을 잘 도우나 경솔하고 가난할 수 있습니다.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나 낭비를 하고 아내나 부친으로 인하여 부부 불화할 수 있고 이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산으로 인하여 싸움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진해가 만나 서로 해하고 증오하여 불화하고 이별하고 고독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 질병에 걸리기 쉽고 부모와 자식 간 인연이 박하고 오해로 구설을 겪을 수 있고 신경질이 심하고 음탕하고 난잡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갑살운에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